요셉의 인생 가운데 많은 응답을 받았다고 합니다. 왕이 인정하고 내 아버지로 삼을 만큼 힘이 있는 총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성경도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흔들려야 되고 누가 봐도 세상 원망해야 되고 그런 위기를 이기는 겁니다. 요셉 이야기의 전체 대부분의 내용은 요셉이 견고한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요셉이 그게 가능한지 아십니까? 요셉뿐만 아니고 믿음의 모든 일꾼들 한 가지 공통적으로 누린 게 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은밀한 중에 여호와와 소통하는 중이 시간이 있었어요. 잘 표현 안 납니다. 평상시에 이런 것이 이런 믿음의 일꾼들에게 준비가 됐던 겁니다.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다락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그 아브라함 인생 가운데는 마므레 상수리 나무라는 게 나옵니다. 은밀하다고 하는 표현은 여호와로 깊어지는 시간이 이들에게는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가는 있습니까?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위기 만나면 기도해야 돼. 그거 아는 것과 막상 문제가 나오면 안 되어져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시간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은밀한 중에 들으시는 여호와. 주님의 제자들 불러 놓으시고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때 중요한 단어가 뭐냐? 은밀한 중에 보시는 여호와. 서론입니다. 왜 주님은 기도를 하라고 하십니까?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팔 절, 그래도 이스라엘은 이같이 이루어지기를 구하여야 된다고 설명하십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 위하여 하나님이 해놓으신 거라고 그래요. 첫 번째입니다. 이 땅은 흑암 권세에 매인 세상입니다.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둠과 재앙의 권세가 임한 세상, 수많은 종교인이 있고 무속인이 있고 바로왕 옆에 영적 힘을 가진 자가 있었고요. 그 힘이 어떤 힘이냐? 흑암의 힘, 사단의 힘이 되는 거예요. 이 힘을 이길 수 있는 권세가 바로 성도에게 주어진 겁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처음 하시는데 마귀에게 시험 받기 전에 뭐 하신지 아십니까? 기도하셨던 주님. 어둠과 재앙과 흑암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성도에게 주신 바로 그 기도의 힘. 두 번째입니다. 불가능에 맡긴 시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 보니까 아이가 흑암 역사에 막 불에 물에 넘어집니다. 예수님 제자들 찾아옵니다. 도와달라고 못 고쳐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예수님한테 옵니다. 예수님, 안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고치십니다. 차이가 뭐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인생에 불가능 있지 않습니까? 오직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예수를 체험하고 그 은혜와 응답 가운데 예수가 진짜 나에게 그리스도가 맞는지를 체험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불가능한 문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이 있습니다. 세상은 모릅니다. 감춰진 겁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자에게 주시기 위하여 기도를 통하여 발견하게 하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기도, 이게 우리에게 안 되어집니다. 이유가 뭐냐? 안 믿기 때문에. 마게도냐 철성 얼마나 큰 응답입니까? 거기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응답. 이때 하나님은 바울에게 뭐하게 하신지 아십니까? 깊은 기도 가운데 갈급한 루디아 만나고 저 많은 여종 만나고 간수장 만나서 거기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빌립보에 편지 보낸 내용이 빌립보서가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잘못된 기도에 우리가 이 땅이 제자들이 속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종류의 사람의 기도가 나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오 절 무슨 기도입니까? 율법주의자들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없는 성도의 기도예요. 대부분의 성도가 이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안 믿습니다. 형식만 남아있는 기도, 그 속에 복음과 예수가 빠져있는 그런 기도, 그런 예배가 되어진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종교인들의 기도가 나옵니다. 칠 절입니다. 중언부언. 그 사람들의 목적은 말을 많이 하면 많이 응답되는 거, 응답 중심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뭐 무슨 신이면 뭔 상관이 있습니까? 복만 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기도에 무지한 사람들. 사람들은 기도가 없어요. 돈 많이 벌고 좋은 학교 가고 영적으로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자, 두 번째입니다. 잘못된 기도의 위험성을 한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큰 재앙이 왔습니다. 이름은 시몬입니다. 그 사람은 박수, 술객, 무당이며 마술을 행한 자라고 합니다. 흑암의 능력을 힘입어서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이 귀신에게 하는 것인데 그 귀신 역사를 힘입어서 큰 능력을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전 세계를 이끌고 있는 아이티 기업들 같은 데 가면은 명상을 시켜요. 명상. 왜 이간지 아십니까? 뭔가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에게. 그 역사 끝에 흑암의 역사가, 재앙의 역사가 임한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이들이 시대를, 문화를 이끌어냅니다. 문명을 만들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나타나는 것을, 오는 것을 우리는 다 보고 듣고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제자를 불러내셔서 은밀한 기도, 명상이 아닌 묵상 기도를 알려준지 아십니까? 이거는 여호와와 나와의 은밀한 시간에서 오는 충만함이 아니면 절대 안 되어지는 시간입니다. 팔 장 구 절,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놀라게 하는 겁니다. 야, 대단해. 두 번째, 영적 영향력으로 싹 장악합니다. 십 절입니다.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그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를 막 움직이고 이끌어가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시대의 재앙으로 임하게 되어져요. 빌립 봤습니다. 이 문제는 돈 문제가 아니고 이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 문제는 예수가 아니면 안 되는 문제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가 아니면 이 재앙을 막을 수도 없고 시몬을 바꿀 수도 없는 겁니다. 예수를 증거한 겁니다. 예수. 이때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떠나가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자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걸 약속하신 겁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은밀한 시간. 이것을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영적 성공자의 서밋 타임. 나만의 영적인 충만함의 시간. 내가 여호와로 교통되어지고 충만해지고 여호와로 감사되어지는 바로 그 시간. 여러분에게는 있습니까? 한나는 있었어요. 이 땅 문제가 뭔지 알았습니다. 엘리는 영적 무너졌는데 블레셋이 우상을 힘입어서 이 땅을 치려고 합니다. 나에게 아들을 주십시오. 아들. 사무엘이죠. 한 네 살, 다섯 살 되겠죠. 딱 뛰자마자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엘리에게 보냅니다. 내 아들을 언약궤 옆에서 잘 수 있게 해주십시오. 거기서 사무엘 뭐 한 자입니까? 여호와와 은밀하게 교제하는, 누리고 여호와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거예요. 첫 번째, 교통의 시간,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충만해지는 시간. 하루 살면서 얼마나 힘든 거 많이 옵니까? 그런데 바로 이 시간은요, 세상 근심 걱정이 떠나가고 여호와의 구원의 감격으로 내가 막 두 손 들고 막 찬양하는 시간. 이 은밀한 시간 두 번째입니다. 집중의 시간. 내가 상처받고 상처되는 말을 하고 이거를 치유하는 여호와와 나와의 은밀한 시간. 골방에 들어가라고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나가라고 합니다. 저는 아홉 시 원네스 기도의 시간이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 삼십 분의 원네스 기도의 시간, 내가 하루에 응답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내가 여호와 앞에 치유받는 시간 되어지게 주여 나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입니다. 각인의 시간. 그 시간은 내가 여호와로 기뻐지는 시간, 여호와의 능력이 임하는 시간, 여호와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 여호와의 힘이 임하는 시간. 네 번째입니다. 이 서밋 타임, 하늘 보호자를 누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돈 많은 사람 별 관심 없습니다. 누가 복음을 가지고 은밀한 나와의 대화를 가지고 기도하고 응답받겠는가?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거기에 맞춰주는 시간. 두 번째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시간. 히스기야가 기도했습니다. 앗수르 군사를 보십시오. 날 죽인다고 합니다. 그 밤에 집중 기도하는데 주의 사자 하나가 가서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루아침에 송장이 되어지는 최고의 자리에 서는 역사. 다니엘 전에 행하던 대로 평상시 여호와와 은밀한 가운데 있던 사자의 굴에서 나오고 왕에게 인정받는 최고의 자리에 서게 되어지는 바로 그러한 시간. 결론입니다. 은밀한 기도의 방법 첫 번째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복음의 기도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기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는 기도예요. 저는 딴 거 기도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계속 묵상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 만왕의 왕, 대제사장, 참선자신 주님께서 오늘도 이 시간에도 나의 마음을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옵소서. 저는 복음과 전도 이 두 가지를 제 인생의 중심에 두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간구하는 기도팀을 구하십시오. 여러분 교구, 여러분 구역, 만세 전부터 하나님이 그 지역에 모아주셔서 함께하는 장로님, 우리 교구장님들, 안수사님들, 권사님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힘내서 기도하고 도와주라고 붙여주신 믿음의 일꾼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나만의 평안의 이십사 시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평안한 가운데 은밀하게 골방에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은밀하다는 것은 조용하단 말이 아닙니다. 깊다, 비밀스럽다, 여호와 속에 있는 계획 함께 누리는 시간. 여러분 인생의 은밀한 기도, 영적 서밋 타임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